사회생활 하다 보면 내가 느낀 마음 그대로 표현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할 수가 없잖아요. 남들이 생각하는 대로 움직일 때가 많은데 그러다 보면 이게 맞나 싶어서 불안해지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한데요. 진정한 내 모습을 찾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김가민 작가는 타인의 시선으로 행동하고 내 모습을 재단하고 또 그 시선을 벗어나게 되면 불안함을 느꼈던 경험에서 작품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과 감정들을 특정 이미지나 물체에 빗대서 작품으로 풀어내는데요. 주로 구두굽과 알루미늄 망을 활용합니다. 구두를 신었을 때 발이 아프잖아요. 그런데도 남의 시선을 의식해서 아무렇지 않은 척 서 있었던 모순적인 상황을 구두 아래에서 구두를 지탱하는 구두굽을 활용해서 표현을 했고요. 알루미늄 망은 화려한 빛은 아니지만 반짝거리면서 또 규칙적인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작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내온 지난날을 상징하는 장치면서 동시에 자신의 주체성이 사라진 상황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라난 벽은 얼핏 보면 옷걸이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자세히 보면 알루미늄 망에 구두굽이 붙어 있어요. 타인의 시선이 존재하는 자리, 그 시선에 맞춰서 행동하는 내 모습을 행거와 구두굽으로 나타냈는데요. 이 작품은 어디에 전시되느냐에 따라서 설치 방식이 변하게 되는데요. 이것 역시 주어진 상황과 장소에 따라서 변하는 수동적인 모습과 심리를 표현하고 있어요. 시선, 일상, 이야기는 구두굽 같은 것들이 막 떠 있는데요. 각기 다른 구두굽들을 이어서 만들었어요. 작가의 지나간 불안정한 모습들이 이어지면서 머릿속에서 떠다니는 그런 모습을 표현했는데, 근데 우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 전에 어떤 후회되는 나의 모습들이 떠오르면서 막 이불킥도 하고 어렵게 잠에 들어도 꿈에 그 장면들이 떠올라서 악몽에 잠을 설치기도 하는데, 저는 그런 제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새어나온 이야기는 알루미늄 망과 구두굽으로 제작된 옷걸이 사이로 우레탄 폼을 쏴서 억압된 심리를 표현한 건데요. 벽을 둘러싼 알루미늄 망은 안과 밖을 구분짓는데요. 즉 작가의 내면과 외면을 구분하고 있어요. 이 작품에서 흘러나오는 우레탄 폼의 소리와 구두굽의 소리가 중첩이 되는데요. 타인의 시선에 맞춰서 획일적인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고 느끼는 불안정한 심리를 잘 표현했어요. 이외에도 일상의 모습, 버려진 모습, 보이지 않는 선 등을 통해서도 타인의 시선에 맞춰가는 나의 불안정한 모습들을 잘 표현하고 있어요. 구두굽과 알루미늄 망, 일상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평범한 재료들인데요. 이걸 통해서 사회 속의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심리를 마주할 수 있다는 거 참 멋진 일이네요.